아, 졸려.
여기는 졸리고 저는 배부릅니다.
피는 기분이가 좋습니다.
피는 기분이가 좋아요. 왜냐인 줄 알아요?
왜냐면 잠도 굉장히 잘 잤기 때문에.
잠 잘 잤죠? 밥 먹었죠? 심지어 오늘 날씨도 좋아요. 그렇게 춥지도 않아.
좀 뒤에서 났던 것 같은데. 아, 여기 맞나 보다.
반갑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아, 오늘 부산에서 오신 분이지?
아, 네네네네.
아, 무속적인 칼이지.
맞아요.
사임금 들어봤지?
네.
아, 네네네.
사임금이 있고 삼임금이 있고 그 세 가지 시에 핸들 좀 쓰면 안 되냐?
아, 니켈로 정말 들어보세요?
미끌라고 하는 거라.
그래서 그 뭐지, 나 산 그
사람들이 많다니까. 웃긴다니까.
지금 유튜브 하시면 진짜 대박 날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, 조금 이따.
저도 이게 사냥 클레이 사격.
뭐 총포상에도 맡겨두고 그래.
그 생각보다 되게 묵직한데?
어때?
그, 그 완전 보수구가 되겠지. 이거는 가벼워. 많이 두드려가 좀 얇게 뽑아야 엣지를 안 넣었다 아닙니까?
오, 우와. 음.
일자는 왜냐면 두꺼울수록 아무래도
오, 이건
오, 진짜 진.
그랑에 나왔잖아.
아,
그, 그 다마스커스 테스트 하면서
완전 초반에.
아, 가, 갈다가 그냥 다시 양면으로 난.
갈다가 각이 아, 아 각이 외날은 외날이다. 요쪽은 일자인데 요쪽은 약간 중간에 중간에
어?
아, 오, 이거 이거 진짜 이쁘다.
이것도 약간 그 느낌이다.
음.
거든요. 뭐라고 연락이 올지는 아직 모르겠는데.
이거 퀄리티나 이런 거는 국내에서는 내가 쿠폰 나이프로 했는데 이제 다마스커스 여섯 장 접어놓은 게 있었어.
네.
나이프 이게 더 이쁘다니까.
아,
원래 작은 나이프도 비싸다니까.
저는 저는 작은 거.
느낌 한번 대충 한 초안을 그려봐야겠다. 그럼 막, 막 엣지를 약간 크게 주면 되겠네.
네, 네, 네.
맞지?
여기 끝에는
일 차는 요거를 펴는 게 목적이고.
그러면
재밌겠다.
설레. 설레는 중.
오,
최대 올려 한 천이삼백 도 올라간다.
오, 오.
어, 그렇지.
와, 이거 힘이, 와, 이거 힘이 엄청 들어간다.
그리고 아까 벌릴 때도 잡아잡고 완전히 꽉 물린 상태에서 들어야 힘이 들어가지.
네. 아,
네가
아, 소리가 나구나.
버리네. 열을 많이 잡고. 그 다음에 집게 요걸로. 그렇지. 천천히. 그렇지.
전체, 전체, 전체.
어, 됐. 이제 그 상태에서 피어 계속 끄끈거리는 두드려. 끄끈거리. 피어. 그렇지. 어, 이거. 그래서 벌겼을 때 내가 판단했을 때 빨리 두드려.
아,
시간을 두면 점점 식어질수록 그만 두들기가 힘들어.
아, 네.
어차피 핸들은 두꺼워야 되고 날문이 얇아졌으니까.
예.
지금 만지면 안 돼.
아, 예, 예.
구멍도 크다니까. 그 진도하고 그 뭐고 이 옥수수 그 세 개인데 근데 이게 이걸 한번 눌러봐.
네.
뚜판 이게 일 위까지 이게 그 가격도 비싸게 판매돼. 다만 미국에 우리나라에 이십 센티미터 오 티짜리 이십 센티미터 수입하는데 하나 요거 요거 체인 딱 사진 찍어가 요걸로 다 해야 돼.
오.
나를 여기서 여기까지 일자로 깨끗하게 일자로 다 만들어 보여야 돼.
네. 아, 네.
물칠하면서 잘
오, 들렸다.
거는 목적이라서.
근데 큰 것도 있는데 뚫리는 건 못 넣다 지금.
아, 진짜 예쁘다.
손잡이 이것도 다 원목 다 자기 원하는 걸로 고를 수랑 올리브나무랑.
어, 장미목은 저 있는데 두꺼운 게.
와. 어이.
너무 멀어요?
뭐야, 왜 커피를 하나 안 하지? 항상 잡더라도 요걸 딱 요 요거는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이고 요거는 조정해주는 역할을 보면 돼. 요거는 요거는 틱.
오.
갈니까 색깔이 진짜 예쁘다.
그니까.
요래 두드려가 막 자국을 막 낼 거거든.
네.
여기에 자국을 다 다 다 여기도 자국을 다 낼 거라. 그러면 여기 부분이 두드려야 돼. 요 부분이 날이 들어가. 요 부분이.
음.
이제 이것도 어느 정도 잡으려. 이 날 쪽으로 가지 말고 그냥 칼 등짐만.
아, 네. 아, 알겠습니다. 아래 반대편도 칼 등 쪽만 할까요?
어, 한번 보자. 날이 여. 핸들 쪽으로 두드려, 핸들 쪽으로 잡아. 이게 흑비가 색 만들어진다니까. 이게 있으면 안 된다니까.
아,
앞뒤로 흔들어.
아니었다, 아니었다.
과연. <laughs>
과연 네 시간 동안 만든. 오.
아, 잘 나왔다.
아, 잘 나왔나요?
응.
똥은 몇 개 묻어 있는데 괜찮아.
네.
긁어낼 거니까.
아, 그리고 또 이렇게 구워줘.
이제 쓰던 사람이 세를 줬는데 코로나 동안 대박했을까 이가.
불 조금 더 보.
질긴 면이 있는 쇠거든.
응.
음.
절대 어, 앞뒤로 전체적으로.
알겠습니다.
나는 손 그리되 여기 한번 그리고 나서 여유있게 바느질 할 자리. 그 다음에 여기서 바늘을 또 돌려.
아, 네. 네.
딱 돌려가 다시 또 여기 그려. 그럼 여는 하, 여는 한 면만.
아. 괜찮아. 닝닝닝닝닝 닝닝닝닝 있는 게 아니라서.